수리수리 마하수리 사바하. 이 주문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? 이 말이 단순한 주문이 아니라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? 오늘은 이 주문의 뜻을 깊이 있게 풀어보겠습니다. 수리수리 마하수리 사바하는 금강경을 비롯한 많은 경전에서 중요한 주문으로 등장합니다. 이 주문은 부처님께서 가르침을 전하실 때 마음을 정화하고 세상의 어둠을 물리치는 힘을 가진 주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이 주문을 한 글자씩 살펴보며 그 의미를 하나씩 이해해 보겠습니다. 수 닦을 수입니다. 여기서 수는 자신을 닦고 가꾸는 과정을 뜻합니다. 법화경에서는 우리의 마음을 닦고 그 깨끗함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. 리 다스릴 리. 리는 우리의 삶과 마음을 바르게 다스리는 의미입니다. 대승기신론에서는 이 리가 중요함을 강조하며 우리의 마음이 올바른 법에 따라 살아가야 한다고 가르칩니다. 마, 어루만질 마. 이 마는 상처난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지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부드럽고 온화하게 다가가셨습니다. 하, 꾸짖을 가. 이 하는 강하게 일깨우는 말입니다. 마치 진정한 깨달음을 얻기 위해 일어날 때가 되었다는 것처럼 말입니다. 사, 깨끗할 사. 사는 깨끗하고 청정한 세상을 뜻합니다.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청정하고 맑은 마음을 가질 때 진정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파, 할미, 파. 여기서 파는 생명의 어머니를 뜻하며 모든 존재가 연결되어 있다는 가르침을 내포하고 있습니다. 하, 다시 한번 꾸짖을 가. 마지막 하는 다시 큰 깨달음을 주는 말입니다. 이제는 깨달음에 다가갈 시간이다 라는 의미로 우리는 이 말로 인해 다시 한번 깨우침을 받게 됩니다. 이 주문은 이렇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.
스스로를 닦고 다스리며 크게 어루만지고 일깨워 맑고 깨끗한 세계로 이끈다. 이 주문은 우리의 마음을 정화하고 올바른 길로 이끌어주는 깊은 의미를 가진 말씀입니다. 이 주문은 천수경과 같은 경전에서 자주 사용되며 신성한 힘을 불러일으키는 중요한 말로 알려져 있습니다. 한국에서는 이 주문을 부적에 써서 액운을 막거나 복을 부르기 위해 외우기도 했습니다. 또 많은 스님들이 염불 중에 이 주문을 자주 외우며 그 속에서 깊은 평온과 깨달음을 찾곤 합니다. 이 주문은 금강경에 나오는 진리의 법을 따르는 것으로 금강경에서는 모든 것이 공이라고 말하며 집착을 내려놓고 마음을 깨끗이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. 또한 화엄경에서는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교훈이 등장합니다. 이 주문을 외우는 것은 우리가 이 연결된 세계에서 깨달음을 얻고 그 깨달음을 세상에 전하는 길을 여는 것입니다. 수리수리 마하수리 사바하는 단순한 주문을 외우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. 이 주문은 몸과 마음을 정화하고 내면의 어둠과 장애를 물리치며 우리가 원하는 소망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는 말입니다. 이 주문을 통해 우리는 마음을 깨끗이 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법화경에서는 깨달음을 향한 모든 존재의 여정을 다루고 있으며 이 주문은 그 여정의 첫걸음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제 수리수리 마하수리 사바하를 외우며 자신의 마음을 정화하고 모든 장애를 물리치기를 바랍니다. 오늘 하루 이 주문을 통해 마음의 평화와 깨달음을 얻고 맑고 밝은 에너지가 여러분의 삶 속에 스며들기를 기원합니다. 수리수리 마하수리 사바하. 이 주문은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깨달음의 길을 밝히는 중요한 주문입니다. 이 주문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를 닦고 마음의 어둠을 물리치며 올바른 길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부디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 주문이 큰 깨달음을 가져오기를 기원합니다.